회복 사과, 당신을 위로하시는 주님. 넷째 날, 부활. 기도로 시작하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주님, 오늘 제 마음의 모든 고통과 아픔, 두려움, 슬픔을 당신께 가져왔습니다. 당신은 주님이십니다. 제 삶의 모든 행사를 주장하셔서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도록 변화시켜 주세요. 당신은 통치하시며 승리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제 삶은 당신의 것입니다. 제가 이해하지 못할 때에도 당신을 믿고 사랑하겠습니다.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 모든 것을 주님 뜻대로 역사하시도록 저를 주님께 내드리겠습니다. 주 예수님, 당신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For to me to live is Christ, and to die is gain. For to me to live is Christ, and to die is gain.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For to me to live is Christ, and to die is gain. For to me to live is Christ, and to die is gain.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For to me to live is Christ, and to die is gain. For to me to live is Christ, and to die is gain.